안녕하세요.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S350D 4MATIC입니다. 이 차 특이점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왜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지부터 알려드리면 이 차량의 전차주분이요, 벤츠만 석 대를 갖고 계셨어요. 그런데 해외 출장을 너무 많이 다니시는 직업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차량 운행을 키로수를 많이 하질 않으세요. 아니, 해외 출장 많이 가면 장거리 얼마나 가기 싫겠어요. 그러다 보니 키로수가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짧고요. 그리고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장점이에요. 이제 이 차량 본격적인 이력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2019년 12월 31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 어우, 하루만 더 있었으면. <laughs> 그죠? 자, 그리고 주행거리는 2,787km입니다. 네, 잘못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2,787 맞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3,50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9,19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은 한 건 잡혀 있는데 110만 원 한 건 굉장히 경미하게 잡혀 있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소유 차량에 제조사 보증기간이 2023년 3월 31일까지 남아 있어요. 정식 수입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열어볼 건데 고성능 6기통 디젤 엔진 채용하고 있고요. 2925cc 286마력의 61토크, 그리고 복합연비 13에 AWD 4MATIC 차량입니다. 이하나가 다음 차로 타고 싶은 세단 하면 망설임 없이 S350D 4MATIC을 꼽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출장을 자주 가요. 그래서 고급유 찾아다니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특히 지방 내려가면. 그래서 저는 디젤 차량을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지금도 C220D하고 118D 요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디젤 차량으로 주로 출장을 다니는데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세단을 조금 더 이렇게 높여가야겠다 할 때는 저는 350D가 진짜 최고의 선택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자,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차키 두 개 여부 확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요 보여드릴게요. 두 개 모두 가지고 있고요. 얘가 2019년 12월 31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입니다. WE 바디 후기형이에요. 자, 이 차량 실내 상태는 너무 깨끗하고요. 깨끗할 수밖에 없는 게 주행거리가 2787km. 진짜 <laughs> 주행거리 신차급 차량이라서 사용감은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용감이 적어요가 아니라 사용감이 없어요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 차주분이 벤츠를 석 대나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돌려 돌려가면서 타셔서 더욱 그럴 겁니다. 실내 상태 너무 좋은 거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전국 매물 다 뒤져도요, 이 연식에 이 키로수는 얘 하나거든요. 중고차의 특징이 여러분, 진짜 소개해드리는 그 매물은 그거 하나예요, 전국에. 그래서 나는 이 차를 꼭 사고 싶다 하실 때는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1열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요, 2열 공간 보러 가시죠. 여러분, S클래스예요. 주행거리가 2787, 주행거리 3000km도 안 찬 차인데 9,190만 원이면요, 정말 가격 대박인 겁니다. 감가 부분에서 일단 이득 보고 가시는 데다가요, 제조사 보증기간이 3월 31일까지 남아있다는 것도 메리트예요. 보증기간 내에 사세요. 만약에 마음 먹었다, 살려고 마음 먹었다 하시면 조금 서둘르셔가지고요, 보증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증 한번 싹 받으시는 거 얼마나 좋아요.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자, 2열 공간은 더더욱 사용감 없고요. 무릎 공간 요 정도 남습니다. 제 키는 160, 머리 공간은 요 정도 남습니다. 180 대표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350D short body 같은 경우에는 숏이라고 하니까 좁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S입니다. S. 5m가 훌쩍 넘는 S예요. 네, 좁지 않습니다. S 중에서 막둥이일 뿐입니다. 자, 블랙에다가요, 우드 트림으로 장식 들어가 있고요. 도어에다가는 sunshade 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공조기 LCD 창, 그리고 바닥 매트는 AMG 매트 깔려 있는데 바닥 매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차가 전체적으로 되게 여기 막 스크래치 나잖아요. 애들이 발로 차고 그러면 그런 것도 없어요. 2열은 진짜 뭐 없다. 여기 이렇게 잡지 같은 거 오래 꽂아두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차도 많거든요. 근데 그냥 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키로수가 2000km대가 맞습니다. 자, 이제 차량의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은 오늘 전국 최저 키로수입니다. S350D 4MATIC 2787km 탄 차량 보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 조건 정리해 드릴 건데요. 최초 등록 2019년 12월 31일 2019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2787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3,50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9,190만 원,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한 건 110만 원, 굉장히 경미하게 잡혀 있습니다.
정식 수입 차량에다가 보증기간이 3월 31일까지 남아있다는 거, 완전 좋은 메리트겠죠. 자, 이 차량 내 차다 싶으신 분들, E클 사려고 오셨다가 S클로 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감가 잘 된, 그러면서도 관리 잘 된 S클, 고급 세단, 프리미엄 세단 찾으시는 분들 스타카로 오세요. 좋은 차들 많이 많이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차근차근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실내 주차장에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막 추워서 차 제대로 못 볼까봐, 막 날씨가 흐려서 제대로 못 볼까봐 그런 거 없어요. 내가 탈 차 내가 꼼꼼하게 내 눈으로 봐야죠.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9,190만원, 할부 리스 대차 모두 가능하고요. 유예 할부, 할부기간 연장 가능하고요. 요즘 금리가 좀 내려간 추세이기 때문에 최저금리도 스타카와 상담하세요. 자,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내 차 팔 때 그리고 중고차 살 때 스타카 기억해주세요. 안녕.